내 말 들리니?
명령을 내려주십시오. 기꺼이.
천천히 해. 오케이.
업그레이드 완료됐어요. 타이밍 좋은데요.
일단 얘네가 지금 실직을 했거든요. 한 마리 여기다 붙여주고 한 마리는 Supply Depot를 계속 지을 거예요. 왜냐면 Supply Depot가 계속 부족하기 때문에.
보급품이 부족합니다.
아, 벌써 부족하네!
지금쯤이면 SCV가 supply depot를 짓고 있어야죠.
저 아저씨가 말하기 전에 말하려 했는데!
이건 사령관의 문제예요.
난 문제 없어요!
어허, 또 막혔나요?
난 결백해!
집중해야 됩니다.
난 결백하다고! 난 죄가 없어!
명령을 내려주십시오. 전진 앞으로.
전진 앞으로!
기꺼이. 문제 없습니다. 목표 설정. 이동. 갑니다.
자, 좋아.
기꺼이.
아까보다 안정해. 아까보다 안정적이야.
전진 앞으로.
괜찮아. 난 할 수 있어. 락다운 걸어! 제발 락다운에 먼저 걸어! 이게 터지기 전에 걸어!
적병력이 아군을 공격합니다.
뭐 하는 거야?
잘 싸워야 해요.
위치부터 잘 잡아야죠. 집중할 때입니다.
잘못 눌렀다고요? 바보였나봐요. 아!
업그레이드 완료됐어요. 타이밍 좋은데요.